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소백산에 나와 있습니다. 소백산 자락길 일 코스를 걸 건데요. 이곳은 제 고향이기도 하고 해서 정겨운 곳입니다. 소백산 자락길 일 코스는 어, 소수서원에서 삼가동까지 이어지는 십이 점 육 킬로미터의 길입니다. 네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이 길을 걸으며 그 금성대군의 슬픈 이야기와 찔레꽃에 대한 얘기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조와 단종의 아픈 역사가 있는데요. 자객 이연걸은 진시황을 암살하기 직전에 천하통일이란 대의를 위해서 임무를 포기하고 빗발치는 화살을 온몸으로 맞습니다. 지금 저자를 살해하면 내 조국의 복수는 할 수 있지만 백성들은 끝없는 전쟁 속에 희생당할 것을 걱정했기 때문이죠. 춘추전국시대라는 난세에 영웅들의 애절한 얘기를 화려한 색감을 더해 풀어가는 장예모의 수작입니다. 세조의 쿠데타에 왕자들은 사사되거나 유배를 당하는데 유일하게 세조에 맞선 왕자가 금성대군입니다. 역시 역모에 얽매여 순흥으로 유배돼 보내지는데요. 세종의 여섯 번째 아들인데 그 기개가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세조의 불합리한 정권에 맞서기 위해 순흥부사 이보훈과 함께 왕위 찬탈을 꾀합니다. 의를 같이 하는 주변 세력들과 거사를 도모하지만 안타깝게 며칠 앞둔 상황에서 발각되고 맙니다. 이로 인해 순흥 안씨를 비롯해 순흥 죽계천 십리가 피바다가 돼버리죠. 순흥은 폐업이 되고 이백삼십 년간 이름 없는 공포의 땅으로 버려집니다. 소수서원 앞에 청다리가 있는데 어린 후손들은 살려야겠다는 생각에 자녀들은 다리 밑으로 숨겨 부모 없는 자식들로 만들었죠. 그래서 지금도 울음보가 터지거나 말을 안 들으면 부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 엄마가 아니라고. 너는 청다리 밑에서 주워왔단다. 고향 이야기라 뇌에 각인되어 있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영조 십사 년에 신원복원이 되기까지 역모의 소산이란 이름하에 숨죽여 살아야 했던 순흥 사람들. 그래서 소수서원을 찾을 때 바로 옆 금성대군 신단을 함께 찾습니다. 나라와 국가를 위해 이루어진 순국이라는 미명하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아픈 역사를 되새기기 때문이죠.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Gave you my heart, broken to pieces, you fixed it again. But I wonder why I can't let you in. 'Cause I love you, but I can't see through. Falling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찔레꽃이 필 때는 딸네 집에도 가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찔레꽃이 피는 오월에는 보릿고개와 겹쳐서 딸네 집도 형편이 어려우니 찾아가지 말라는 이야기죠. 더불어 찔레꽃에 대한 슬픈 사연도 함께 있습니다. 고려시대 때 마을에 찔레와 달래란 소녀가 있었습니다. 착하고 효성스러운 여인들이라 나라에 뽑혀가지 않을까 기대했건만 조공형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다행히 달래는 병을 앓는 아버님을 보살펴야 했으므로 찔레만 원나라로 끌려갑니다. 인심 좋은 원나라 귀족에게 들어가 불편 없이 살게 되었지만 고향에 계신 아버님과 달래 생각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귀족은 찔레를 고향에 다녀오도록 허락하게 합니다. 막상 고향에 돌아왔건만 아버지는 조공으로 끌려간 딸에 대한 자책감으로 이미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달래는 집을 뛰쳐나가 생사를 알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달래를 찾기 위해 동분서주하던 찔레는 지쳐 쓰러져 죽어갑니다. 찔레가 쓰러진 그 자리에 슬퍼 보이는 새하얀 꽃이 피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 꽃을 찔레꽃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찔레꽃은 울밑에 선 봉숭아 마냥 슬픈 한을 간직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꽃말도 고독, 외로움입니다. 소백산 둘레길을 걸으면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게 양지 바른 산기슭이나 볕 좋은 냇가에 흐드러지게 핀 찔레꽃입니다. 군락을 이루어 있다가 산들바람에도 부딪히면 그윽한 향기를 실어 나르죠. 코끝을 스쳐가는 부드러운 찔레 향은 가슴을 저미게 합니다. 예전 이비에스 공감이라는 프로에서 장사익 선생의 찔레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걸쭉한 목소리로 슬픔을 극한대로 치밀어 오르게 하는 매력의 소유자시죠.
I hope that you are safe
소백산 둘레길을 걷는 내내 그 찔레꽃 노래가 귓가에 아른거립니다. 찔레꽃 향기는 너무 슬퍼요. 그래서 울었지. 목 놓아 울었지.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I would, I would.